아, 나 진짜 구독 안 했네. 아, 나 진짜 좋아요 눌렀어, 안 눌렀어? 어머, 사장님! 어머, 나 사장님 이야기하고 있었는데. 아, 좋은 아침이에요. 아, 나 진짜. 아니, 어제 사장님이 살짝 내려주는 센스를 했나? 살짝 올라주는 센스를. 살짝 내려주는 센스. 이거 동방이었나? <laughs> 나 아까 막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 오늘, 오늘, 어머! 어머! 금두꺼비님! 어, 좋은 아침이야! 아, 나 진짜 엄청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아, 나 진짜 보고 싶었지. 아, 어서오세요. <laughs> 오늘 공칠이삼 님이 그랬잖아요. 오늘 내 마녀 날이야. 내 마녀. 어? 마녀 네 마리. 마녀 네 마리 있는 날이지. 아, 그래가지고 마녀가 요술을 딱 부려가지고 어, 내 아이들이 팍 오르면 좋겠다. 아, 진짜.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? 어? 내 마녀? 어머, 벌써? 벌써? 어떻게 된대? 왜? 마녀가 좋은, 그러니까요. 나 또 동화 쪽, 동화 속에 그런 마녀 이런 것도 살짝 재밌거든. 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좀 재밌잖아. 마녀 나오고 이렇게 하면. 그 또 예쁜 마녀가 많아. <laughs> 어머, 캠시스 오르는 거야? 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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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어, 이거 이거 이거. 어머 어머 어머. 어머, 진짜. 어머, 어떡해 어떡해. 나 오늘 또 아침부터 개 탔나봐. 그러면 동방은 유니스는 어떻게 됐을까? 어머, 유니스도 여기 플러스 오 점 육구야. 우와, 오 퍼나? 오 퍼나? 아니, 오 퍼밖에 안 떴어 지금. 그러니까 아니, 보통 사람들이 막 오 퍼 하면 우와 이렇게 하는데 오 퍼? 아, 오 퍼 안 돼. <laughs> 아, 진짜 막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막 상한가 먹고 막 브이아이 매일매일 보고 이렇게 하니까 오 퍼 정도는 그거 기본이지. 그, 뭐, 그런 거 안 되지. <laughs> 약간 요런 느낌이야. <laughs> 자, 십오 퍼센트쯤 돼야 이제 십오 퍼센트에서 딱 시작을 해가지고 어? 오늘 상한가를 팍 찍는 거야. 어, 브이아이 한번 보고. 오케이? 오케이, 화이팅! 자, 오늘도 화이팅. 여러분, 자, 오늘도 다들 화이팅입니다. 네. 어, 일! 땡 했어, 땡 했어! 시작! 어떻게 됐어? 내 아이가 어떻게 됐어? 봐자. 어머, 캠시스 안 나온다. 우와, 이 아이 봐봐. 여기 점 두 개 찍었다, 두 마리. 동방은 안 움직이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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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볼란다, 안 볼란다. 아니, 캠시스 안 나와. 어머, 어머, 대박! 이 봐봐, 이 봐봐. 어머, 유니스. 어머, 어머, 어머. 저 아이가 저 위에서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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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머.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산타님 말이 맞았네. 살짝 내려주는 센스! 아, 예, 아, 예. 살짝 올라주는 센스! 딱 하더니, 어, 올랐어, 올랐어, 올랐어. 대박! 어머, 캠시스! 어떻게 됐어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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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어머, 대박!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간다! 오, 오, 오! 어머, 대박!
아니, 아, 나 진짜 오늘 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이고 또. 아, 피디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어머, 오늘 나 상한가 빨리 찍었으면 좋겠지? 아, 나 진짜 상한가 찍어라. 계속 갈 건가 봐, 얘. 빨간불, 파란불, 빨간불, 파란불, 빨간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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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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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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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오케이, 오케이. 네, 잘하고 있어요. 네네, 삼백오십오 원. 오케이, 오케이. 고고고고고. 고고고고고. 올라간다, 고고고. 오오오오오, 삼백육십 원. 그렇지. 잘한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진짜 대박이야. 나 브이아이 나와야지. 나 이제 브이아이 나올 때 됐는데? 나 이제 브이아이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나오지? 몇 프로 되면 브이아이 나오는 거지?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사백 원. 사백 원. 그렇지. 고고고고고. 올라간다, 고고고. 오오오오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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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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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어머, 어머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예, 사백십 원. 잘했어, 잘했어. 오케이, 오케이. 나 지금 수익률 몇 프로야? 이십칠 퍼센트? 오케이, 오케이. 아직 삼십 퍼센트 안 됐어. 이십칠 퍼센트 안 돼. 빨리 가, 빨리 가. 올라가, 올라가. 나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, 잘하고 있어요. 아, 진짜. 아, 너무 기특하지요. 우리 아이가 이렇게 아침부터 또 열일을 하고 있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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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나 진짜 무슨 일이야, 이게. 아. 오, 캠시스가 이 등이야, 이제. 네가 이 등이야. 어, 이십육 퍼센트, 이십칠 퍼센트. 어, 올라가라, 올라가. 잘한다. 우리 캠시스 잘한다. 어, 그래, 그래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또 빨간불 나왔다. 아, 잘 봐라. 오, 씨발, 씨발. 오, 오, 아! 어머, 어머, 여러분. 아, 나 진짜. 어, 대박. <laughs> 아니, 이게 무슨 일이냐고. 어머, 어머. 아, 내가 이 아이 신경 쓸 겨를이 없어, 지금. 너무 좋아가지고. 오오오오. 그렇지, 그렇지. 사백삼십 원. 올라가, 올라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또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, 여러분. 네, 이 아이가 이제 이천, 이천삼백 원에서 네, 이천사백사십오 원으로. 네네, 또 최고가를 갱신하고. 그렇죠, 그렇죠. 오늘 어디까지 갈 것인가, 오늘. 어? 자, 오늘도 제가 브이아이를 볼 수 있을까요, 여러분? 네. 매일매일 브이아이 보는 거를 오늘도 볼 수 있을까요? 그래, 그럼 매일매일 보는 거니까 뭐 오늘도 당연히 봐야 되는 건데 사실은. 그죠? 상한가 가면 팔아야 돼? 어, 그래? 어머, 예, 오늘 상한가 가서 빨리 팔아야 돼요. 아, 나 어깨에서 팔아라 했는데 그럼 나 지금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? 아니, 나 그럼 지금 빨리 팔아야 돼? 잠깐만 있어봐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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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부탁 팔아. 시장가에 바로 팔아. 어머, 계속 떨어지는데?
좀 이따 팔아. 지금 팔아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팔았어? 이십팔 퍼센트 수익. 네. <laughs> 팔어, 팔어. <laughs> 사탄이나. 팔어, 팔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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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파란불 나왔다, 파란불 나왔다. 어휴, 파란불 나오기 전에 잘 팔았네. 아우, 네네. 잘했습니다. Good. 네. 이십팔 퍼센트 수익. 네. 참 잘했어요. 네네. 감사합니다. Oh yeah, oh yeah. 아. 자, 이십팔 퍼센트 수익. 잘했어요. 자, 그 아이가 없어졌고, 어머 세상에, 그 아이가 없어지고 나니까 내가 봐봐. 내 통장이 이거 수익률 파란색 마이너스 이 점 사일 퍼센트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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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팔 퍼센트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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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 이거 프로테이지가 더 올라갔어. 이거 어떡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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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래도 유니슨이 봐봐요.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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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고 있어, 지금 계속. 어? 캡시스 이제 안 쳐다봐야지. 이제 더 가면 배 아프니까 나 안 쳐다볼 거야.
이번에는 손으로 머리를 앞으로 살짝 누르면서 턱을 당겨 목 뒤를 스트레칭 해봅니다.
오. 나 이거 할 때 제일 시원하더라. 빠라, 빠라빠빠. <laughs> 나 이제 좀 잘해.
걷고 뛰고 걷고 걷고.